개인 돈거래, 개인대출 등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정이 어려운 사람이 빌려간 만큼 미수가 많다는 것. 그러나 빌려줄 때는 앉아서 주고 변제받을 때는 빌어서 받아야 하니 채권자들의 속이 타들어갑니다. 오늘은 개인대여금 미수시 대처법에 대하여 알려드립니다. 먼저 집행권원은 필히 취득해야 합니다. 추심에 있어 집행력이 있는 문서이자 법적 근거가 됩니다. 만약 취득하지 못하셨다면 협업된 법무사에게 최저비용으로 소송 가능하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변호사, 법무사에게 의뢰 후 승소하였지만 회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달랑 압류 하나만 하고 끝내죠. 왜냐하면 신용조사를 할 수 없습니다. 지역 시골 조합은행에서 통장을 개설한 것을 모르고 아무거나 압류를 하니 압류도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또한 대상자의 실거주지를 특정 짓지도 못하여 소장 송달이나 추심 진행도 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신용조사로 실거주지를 완벽하게 파악해내서 대상자의 주소지와 직장, 관계인의 주소를 주기적으로 방문하며 압박하고 지속적으로 쫓아다닙니다. 혼자서도 추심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가능하나 힘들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직장, 현업을 포기하고 추적해야 하며 되려 강경한 추심 시 고소당할 수 있습니다. 기초적인 소송부터 추심 상담, 채무조정 등 모든 분야에서 저는 전문적으로 업무를 하는 사람입니다. 소송과 추심은 전문가에게 의뢰하세요.